자, 오늘은 튤립 한번 그려보겠습니다. 튤립 요게 그려진 그림을 참고 그림을 보고 그릴 건데 스케치 할 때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. 스케치 할 때는 처음부터 이거 꽃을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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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가다 보면 이 화면 안에 또 같이 담아내지를 못해요. 그래서 자, 보시면 여기다가 이제 화면에 자, 보시면은 여기 튤립이 요렇게 누워 있고 여기 이만큼 꽃이 이만큼 여기는 잘려 나갑니다. 여기 이 부분에서는 이 부분에서는 자, 그래서 여기에 꽃이 대충 한 이 정도 이렇게 전체 누워 있는 꽃의 위치를 대강 위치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. 그 다음에 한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까지 한 절반 정도 대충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. 이렇게 이렇게 표시를 하시고 그러면은 여기에 꽃이 한 송이 정도 이렇게 있고 이만큼의 이만큼의 또 꽃이 한 송이 있고 또 여기 위에 한 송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그 다음에 음 여기 여기 꽃을 그리시다가 처음 그리시는 분들 하면서 자기가 막 만들어내거나 없애거나 이러거든요. 그러면 오히려 더 그리기가 힘들어요. 예. 지금 선이, 연필 선이 약해서 좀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그리시다가 또 조금 어색하거나 하면 약간씩 변형시켜 가면서 하시면 되니까. 보통 그림을 처음 시작할 때 보면 그 필름지에 해가지고 칸 만들어서 이렇게 그리는데, 그렇게 연습이, 그림 그리는 연습이 되면 그냥 화지 놔놓고 스케치를 바로 하라고 하면은 손도 못 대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은 그냥 참고 그림이나 사진이나 아니면 실물 꽃을 보고 그릴 때는 음, 자기가 직접 한번 이렇게 그려보는 게 도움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또 한 이 정도. 자, 이렇게 대충의 위치를 잡고는 이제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그려가면서 약간씩 틀린 거는 조금씩 옮겨가면서 그리시면 되거든요.
꽃잎도 자기가 그냥 조절해 가지고 다르게 변형해서 그냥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보다 일단은 관찰을 잘 하시고 관찰을 잘 하셔서 그리셔야 됩니다. 자, 요 정도 위치를 대, 대강의 위치를 잡은 후에 하나씩 하나씩 구체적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.